三刀流煉獄。
자, 상당히 반갑습니다. 별걸 다 리뷰하는 슬기로운 리뷰의 슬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PBE 서버에서 요네 한번 해볼 건데, 이게 왜 돌격 넥서스 모드에서 하냐 좀 말하면 슬픈 사연이 많은데, 우선 그게 안 돼요. 그 뭐냐, 일반 게임에서 지금 일반 게임이 교차 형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요네를 할 수가 없어요. 상대가 채가거나 우리 팀 일 등이 채가거나 우리 팀 일 등이 내가 일 등이 내가 해도 다 찌해버려요. 그래서 안 돼. 그래서 돌격 넥서스 모드로 한번 해볼 건데, 어, 저는 지금 이제 영혼의 꽃 요네, 거기에 크로마 검은색 끼고 한번 라인 좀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야스오가 안 비켜주니까 그냥 여기서 하겠습니다. 아, 일 대일 라인전을 좀 보고 싶었는데 별 수 없죠. 그냥 하겠습니다. 아, 또 다 저, 저기야. 후랍! 좋았어. 따닥! 어, 안 맞네. 오케이. 오케이. 삼까지는 좀 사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기 뭐냐, 지금 이제 저 친구들은, 아이고, 이건 뭐 그냥 내가 미드 가야겠다. 오케이. 좋았고, 잘 피했고, 회오리를 한번 싹, 아, 오케이. 까비. 아깝고. 좋아요. 지금 잘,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쉴드 싹 먹어주고 한데. 아, 근데 거리가 너무 좀 짧다. Q 거리가 좀 짧네, 야스오보다. 그건 좀 불편하네. 이게 E가 없으면 진입이 안 되네, 아예 딜교가. 뭐, 뭐, 막, 야스오나 야스오끼리 한다든지 그러면 모르겠는데. 오케이. 먹었어. 우선 먹었고. 한번 뺍시다. 오케이. 가고 있거든? 얘들아? 우선 다시 빼고. 삼천세가이! 좋습니다. 삼천세기 맛있게 들어갔어요. 바위게? 아, 이거 템 사와야 되는데, 그러면? 으이그, 씨. 으이그. 후루야! 아, 저게 안 죽나? 와, 너무 아깝다. 아씨, 너무 아까운데? 어, 뭐야, 반대야? 아씨, 몰랐네. 우선 얘부터 하자.
오, 안되겠는데? 잡나? 와, 너무 아깝다. 아니, 내가 지금 템이 없어가지고. 우선 템을 좀 사봅시다. 이거에, 아, 이 친구가 또 안 사지네. 아, 근데 이거 있어도 실력으로 찌바르면 되기 때문에. 요네 템이 비에프가 나왔네. 이지합니다. 그냥 이길 수 있어요. 비에프가 뜨면 어쩔 건데. 어? 뜨면 어쩔 건데. 아직 그래도 라인 자체는 유리하거든요? 삼천세카이 따사이! 오우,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해봤습니다. 괜찮네요. 예. 호랏! 뭐하냐 이 친구는? 응? 오, 빼자. 안되겠다. 오우, 죽을 뻔했네. 살짝 빼봤습니다. 좋아요. 와씨, 이 눌러가지고 뺐는데 매혹 맞아가지고 못 뺐네. 지금 요네 차이 내오면 안 되거든요. 상대 요네가 숙련도가 조금 리를모 있을 수도 있지만 전혀 개의치 않겠습니다. 이 새끼가 돌았나? 아, 이거 뭔데 이건. 오케이, 한번 끊었고 살짝만 빼봅시다. 집 가야겠다. 집 가야겠다. 빼볼까? 삼천세카이! 좋았어! 아우, 궁 좋다. 궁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빨리, 빨리 잡아라, 빨리 잡아라, 빨리 잡아라, 빨리 잡아라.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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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똑같아. 야, 가둬놓고, 가둬놓고. 와, 이거 개이득이다. 싸비득, 싸비득. 어, 뭐야. 저런 것도 있어? 좋거든요, 지금. 아, 공포. 야, 이거 뺏기는 거 아니지? 와, 질뻔. 이건 빼야겠다. 뺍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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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좋았어. 나 빼도 해.
아이씨! 대기 타고 있었네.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닌가? 오케이, 빼고. 좋았어. 지렸다, 요네. 개지렸다. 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어우, 포랑 죽어버렸네. 레, 이거 먹, 전령 먹읍시다, 전령. 오, 요네 좋은데? 와, 쉽고 세다. 공속발은 가련하는 느낌이야. 개좋아. 뺍시다, 뺍시다. 피하고. 좋고. 조코비치. 오케이, 한번 빼주고. 좋았어. 오오오오오. 아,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씨. 이거 우선 풀고. 삼천세계 새끼들아. Legends never die. 지렸죠? 삼천세계? 들어와 보든가. 아, 얜, 얜 죽었어. 얜 답 없어. 요네 차이 오지게 내버렸습니다. 전령까지. 크, 빅피처. 전령 박으면 이거 내각타워에 박는 거 아닌가? 이거 너무 개꿀이지 그러면. 수레를 여기다가 박아버리면 너무 이득 아닌가? 이거 박고 박는 거니까. 와, 개꿀이다. 꿈이야. 살짝 빼고. 살짝 빼고. 좋았어. 오, 야, 이거 너무 센데? 이거 지금, 지금 또 빼야 돼. 좋아, 좋았어. 좋았어. 에어번 하고. 아우, 좋았어. 아, 이거 요네 캐리가 되어버립니다.
좋아! 이렇게 갑시다. 띠띠빵빵 띠띠빵빵. 그것도 왜 바꿔 그걸. 안 맞지 이 녀석아. 그거 맞겠니? 아, 이거 삼천세계가 없어서 못 나대겠네. 탑승! 오 야스. 오 야스. 안 되지 이 녀석아. 응? 이 녀석아. 아, 끝났네 이거. 아, 까비. 요네 캐리! 자, 오늘 이렇게 요네를 한번 해봤는데, 피비 서비스 요네를 한번 해봤는데 딜량 한번 볼게요. 어, 어, 오케이. 많이 했어. 나쁘지 않아. 어, 요네 숙련도가 별로 없는데도 쉽고 강하다. 이거 본서버에 이렇게 그냥 넘어오면은 필밴 될 것 같다. 제 느낌, 느낌상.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요네 해봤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재밌고. 아, 이거 처음에 봤을 때는 성의 없이 나온 것 같아서 좀 그랬는데 되게 재밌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요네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